유유유.
안녕하세요, 야채수입니다. 제가 지금 이 집에서 1년 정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계약을 할 때가 됐는데 지금 이 학교 주변에 아파트들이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재계약하기 전에 한번 다른 아파트들도 한번 둘러보고 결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다른 아파트들을 한번 둘러봤고요. 미래에 될 수 있는 자취방을 한번 가볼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의 룸메랑 투어를 했습니다. 제가 가본 곳은 네 곳인데요. 첫 번째는 토모카 포인트, 두 번째는 아이콘, 세 번째는 스프링스, 네 번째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레거시, 이렇게 네 곳을 둘러봤고요. 이 앞에 세 개 말한 거는 신축이고요. 레거시는 좀 생긴 지 오래됐어요. 지금 첫 번째 집 토모카 한번 보시죠.
우리 딱 맞춰서 왔어. 지금 13분이야.
코로나 때문에 저희 셀프 투어 하고 있어요. 여기는 뭔가 이렇게 실내에 있네. 아, 이거 괜찮다.
되게 잘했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가 two bedroom이야. 스토리지인가? 여기도 스토리지. 아, 뭐야 여기. 와, 근데 마룻바닥인 게 진짜 좋다. 아. 와, 진짜 호텔 같아. 여기 마루구나. 근데 마루는 진짜 좀 작긴 작다. 근데 일단 마룻바닥인 거에 넘어가실 수 있어. 근데 여기, 아, 주방도 예쁘다. <laughs> 일단 마음에 드는 거는 이게 인덕션인 거가 되게 신기하고, 이거 이 냉장고가 너무 세련됐어. 냉장고가 커. 아, 여기는 두 개 다 마스터네. 아이고. 아, 여기는 이렇게 옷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네. 아니, 어쩜 이렇게 두 개 다 마스터야? 마스터. <laughs> 일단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해보자.
장점?
응.
마루. 마루 빨래.
헐, 대박인 거 알려줘? 나 안전매트 안 했어.
어, 나도 안 했어.
일단 이 집의 제일 큰 장점은 마룻바닥으로 이루어져 있고 냉장고도 그렇고 부수적으로 오는 가구들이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렌트하는 데는 거의 대부분 냉장고가 되게 작거든요. 근데 여기는 뭔가 좀 렌트하는 사람들을 배려해주는 느낌? 이런 게 많이 들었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학교와의 거리가 조금 멀어요. 한 차 타고 15분? 제 지인이 토모카 포인트에 살고 있거든요. 사실 저희 학교 사람들이 요즘에 토모카 포인트로 다 가는 추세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말하길 너무 좀 부실공사인 것 같다. 층간소음도 너무 심하고 너무 잘 들린대요. 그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들리는 소리가 너무 잘 들리고, 근데 주변에 경찰서가 있고요. 그래서 safety 문제는 상관없고, 학교에서 15분 거리가 그렇게 엄청난 큰 단점은 될 수 없고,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많아요. 샘스, 탱글 아울렛, 큰 대형 마트들이 많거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간 집은 이제 아이콘이라는 집인데요. 거의 데이토나의 시내라고 볼 수 있는 곳에 딱 한가운데 자리 잡아 있어요. 그래서 그 주변에서 걸어서 영화관도 갈 수 있고, 막 아이스크림 가게, 제가 좋아하는 <laughs> 아이스크림 가게도 막 걸어서 갈 수 있고, 엄청 가까워요. 모든 편의시설과 그리고 학교와도 5분 거리고. 한번 아이콘 집 한번 봐보시죠.
근데 되게 좀 뭔가 fancy하다.
응, 여기는 세련됐어.
응. 보면 볼수록 너무 이사하고 싶어. 여기도 뭔가 세련돼.
오피스가?
오피스가.
The way that they do door lock, yeah.
The
아, 근데 진짜 작다. 거실이 진짜 깜짝 놀랐어.
이게 쓸데없이 너무 넓어.
제르마야. 나는 아, hello. 복숭아랑 초코?
잘 모르겠어. 그냥 뭔가
온다 온다, 우리 거 온다. Thank you. Thank you. 젤라띠. 저희나 차에서 먹으실?
완전 미쳤어.
아니, 너무 맛있는데? 나 왜 이렇게 꾸질꾸질하게 나와? <laughs> 되게 감자 캐다 온 애 같아.
뭔가 아이콘은 되게 집이 엄청 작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콘에서도 제가 아는 지인이 사는데 되게 마룻바닥이 들뜬다고 몇 개월 지나고서. 그래가지고 일단 그런 거 있고, 근데 저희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아이콘은 콘크리트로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걱정했어요. 그 주변에 레이싱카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허리케인 와도 창문이나 이런 건물 자체에 위험이 별로 없다고 안내해주는 그 사람이 말해줬거든요. 근데 그 생각해보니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가격? 새로 진 아파트 플러스 시내 한가운데니까 가격이 좀 높아요. 자, 그 다음 아파트는 스프링스인데 스프링스 아파트 한번 보고 오시죠.
Oh, good.
<laughs> Like all the apartment has only two floors?
Yes.
Okay.
Are you going to house for the whole year? Oh, nice. What do you want to enter for? And then what do you want to do with the rest of your life? Do you? Yeah. Really? I couldn't do it. I wouldn't want
여기가 마스터입니다. 화장실이 왜 이렇게 큰 거야? 이 방으로 좀만 주면 진짜 좋을 텐데. 엄청 큰 closet and that's the room. 근데 진짜 이거 여기도 wood 바닥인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스프링스 아파트는 되게 커뮤니티도 되게 작아요. 왜냐면 다른 데에 비해서 2층 집으로밖에 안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단지수도 되게 적어가지고 그 안에서의 커뮤니티 교류가 되게 활발하거든요. 근데 문제점이 진짜 딱 한 가지 있다면 학교가 너무 멀어요. 스프링스가 위치해 있는 곳이 포트오렌지라는 곳인데 데이토나 옆 동네거든요. 아예 동네가 달라요. 제가 지금 있는 곳도 포트오렌지인데 저는 데이토나 바로 옆에 있는 포트오렌지고 거기는 진짜 중간쯤에 있는 포트오렌지여가지고 학교에서 20분에서 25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저희가 학교를 이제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거의 하루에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거의 1시간 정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이게 새 집이어서 일주일은 좋지만 일주일 뒤에는 또 이게 사람 마음이 달라지잖아요.
지금 레거시를 향하는 길입니다. 이 stop sign 담기는 이 너무 감성 있어. 아, 진짜 넓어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뭔가. Right? 이게 그냥 bedroom이고요. 좀 딱 봐도 좀 old한 스타일이긴 하다. <laughs> 뭔가. 여기가 closet. 캐비넷, 그다음에 화장실, 그다음에 living room, 그다음에 laundry room. 이거 다 옵션이에요. 근데 다른 아파트들도 다 옵션이 있으니까. 여기가 거실. 근데 저희 집이랑 여기가 뭐가 다르냐면 저희 집은 똑같은 그 플랜인데 여기에 베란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베란다 부분이고 이 집은 없는 거예요. 저희도 없는 거 요청했는데 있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딱 봐도 진짜 엄청 넓어. 여기가 마스터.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The lake view, because I really love the lake view in here. 되게 강 엄청 커요.
근데 레거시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오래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집이어가지고 이젠 소음 같은 게 잘 들려요. 윗집에서 층간소음 같은 게. 그 다음에 앞에 진짜 큰 강이 있잖아요. 그래서 벌레들이 많아요. 제가 상담해주는 사람이랑 만났는데 하루마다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7월 10일자로 본 날짜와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막 한 달 뒤에 갔을 때 본 그 날짜랑 가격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 가격은 어떻게 정해지냐? 그 아파트에 남아있는 렌트 해줄 수 있는 availability가 많으면은 가격이 좀 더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 제가 얻은 가격은 다 1,500대의 가격이었고 이런 거 다 모든 거 따져봤을 때 제가 있는 아파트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새 아파트가 좋긴 좋은데 일단 학교와도 가깝고 가격도 저렴하고 lake view도 좋고 이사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에 남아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아마 굳이 이사할 그럴 필요를 아직 못 느껴가지고 아마 재계약을 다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의 자취방 구하기 프로젝트는 그냥 살던 집에서 사는 걸로 <laughs> 되게 뭔가 사실 어쩌면 좀 뭔가 정해진 엔딩. 재밌게 시청해줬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